이야, 여기 좋다. 그림 진짜 잘 나오겠다. 우와. 안녕하세요, 유캠입니다. 어, 이번 텐트 두 번째 피칭 영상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업 투입니다. 어, 저의 백패킹 경험에 의해서 가격면에서나 기능에서나 좀 많이 고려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게스트로 나오신 그 두 번째 <laughs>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남선우님께서 오셨습니다.
네.
자, 이 텐트 한번 들어보시죠.
네. 야, 이거는 자신감이 뿜뿜해집니다. 네, 진짜 캠린이 캠핑 신생아, 캠생아에게도 정말 최고의 텐트인 것 같습니다.
이 무게가 일 점 칠 킬로그램이에요.
너무 가벼워요.
어, 백패킹 텐트로서는 거의 뭐 초경량 텐트입니다. 자, 뭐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냥 바로 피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해보시죠.
이거 풀어볼까요?
네.
네. 자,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
한번 쭉 펼쳐보세요. 네. 자, 팩이 세 개가 나왔어요. 자, 이거는 만져보시면은 폴대겠죠?
아, 폴대네요, 폴대.
예, 폴대.
네.
이거 한번 만져보시면은 그거는 팩.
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저는. 아, 팩.
예.
굉장히 경량화에 소규모가 되어 있네요.
이거는, 예, 그라운드 시트.
네, 저한테 아주, 저한테 아주 최적화된 텐트인 것 같습니다.
어, 저 목이. 네, 그건 지금 들으신 거는 그라운드 시트예요.
세 개가 더 네네.
자, 그러면은, 자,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펼쳐주세요.
어, 그래요? 이건, 아까는 그라운드 시트.
요, 요렇게, 요렇게 길게 펴주세요. 요렇게. 네, 이렇게. 예. 요, 요, 요 정도 방향으로. 예. 그 정도 방향으로. 예.
어디가 있고요, 그리고?
거기가 있고요.
이쪽 입구? 네네네.
자, 그럼 이제 이게 이너 텐트예요.
네네네.
한번 펼쳐 보시죠. 이 위에다가 그냥 펼쳐보세요. 펼치고 입구를 찾으시면 됩니다.
아까 전에 배운 듯이 망이 제일 큰 쪽.
네, 이너 텐트를 펼쳤어요.
자, 네.
그럼 이제 폴대. 자, 이, 이 폴대는 one pole이에요. 한번 펼쳐보세요. 그 때 구멍을 두 개를 일치시켜가지고 이 두 개를 일치시켜서 폴대를 박으시면 됩니다.
은색 쇠구멍 말하는 거죠?
예, 그래서 끼시면 돼요.
네. 그러니까 펼치질 않으니까 얘가 텐션이 없으니 빠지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는 뭐 순서 같은 거는 별로, 순서 같은 건 별로 상관없어요.
야, 이거 끝났는데?
그냥 요거를 그냥 여기 걸면 돼요.
끝난 것 같은데, 이거 이미?
이렇게.
느낌 어떠세요? 이 텐트 설치한.
끝난 것 같아요, 벌써.
<laughs> 아, 정말 현장에서도 실제로 설치가 너무 쉬워서 생각보다 예, 이상 외, 예상 외예요.
끝나갖고,
네. 이렇게 쉬운 거예요?
어, 네. 이거네요, 이거.
네네.
여기네. 이게, 이걸로 자, 잘 수 있나요?
네, 잘 수 있습니다.
바람만 안 나들이용 정도로 할 때 쓰면 딱 맞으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일단 처음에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한번 지퍼 열어보시죠.
와, 벌써 끝났네.
이게 백패킹용 텐트입니다.
아, 들어가도 될까요?
예, 들어가 보셔도 돼요. 거의 뭐 그냥 최소화로 잠만 자는 용도입니다.
간단하게, 간단하게 다니기 좋은 텐트인 것 같아요.
예, 이런 뒤에 후면에 ventilation 하나 있고요. 뭐 바람이 심할 때는 이제 요런 곳에 webbing 하나 당겨 가지고 탱탱하게 webbing 할 수 있는 데가 지금 여기 중간에 뒤에 ventilation 쪽에 하나 있고, 옆에도 webbing 끈 묶는 데가 있고요.
음, 네.
앞에도, 앞에도 있고.
이게 이제 그, 이거 줄 빼가지고 패킹 하는 거죠?
예, 줄 당겨서 박아주면은 거의 뭐 웬만한 바람은 다 이겨낸다고 볼 수 있어요. 예.
네.
예, 요렇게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업 투 피칭 이렇게 마쳤고요. 이제 해체 영상.
정말 쉽네요, 이거.
예, 엄청 쉽죠? 자, 해체 영상 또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예, 그냥 그대로 거꾸로 해주시면 돼요. 이상 여기까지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업 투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갈게요. 아, 모기가 너무 많아서.
됐다.
가시죠. 야,
와, 모기.
와, 모기 진짜 너무 많아.